안녕하세요. 멋님입니다. 11월에 멋님네 베란다 정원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노지의 꽃들은 서리를 맞아서 시들어버리지만 베란다 정원에는 꽃잔치가 시작됩니다. 제라늄 꽃존에도 10월보다 꽃이 더 많이 폈어요.
타샤 이 녀석 엄마 껌딱지입니다. 화려한 꽃베고니아들이 계속해서 피고 있고요. 해를 바라보느라 창밖을 바라보고 있어서 돌려줬어요. 여기서부터는 베고니아 존입니다.
속에서 꽃피고 있네요. 샤방샤방 소녀 같은 어여쁜 그 어떤 표현으로도 부족하네요. 소요카제 베고니아 땡땡이 무늬가 매력적인 아이죠. 햇살은 베란다 정원 깊숙이 들어오고 안쪽에 자리하고 있는 웬만큼 키가 큰 식물들도 햇살 보약을 다 받아먹고 있습니다. 대신 겨울엔 해가 늦게 뜨고 일찍 지기 때문에 일조 시간이 많이 짧아요. 율마들도 햇빛 보약을 받아 먹네요. 천정에 매달린 싹소롬들, 하얀 싹소롬, 대롱대롱 꽃잔치 열렸어요.
천정에 그림 그리는 폼이라도 많이 자랐습니다. 타미아나, 이 꽃은 타미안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하얀 참사랑초도 한 송이 폈네요. 지난주에 심었던 프리지아가 싹이 쑥쑥 올라오고 있습니다. 느티나무도 단풍 들었네요. 11월에도 멋님네 베란다 정원에서 고양이 타샤와 함께 산책하시며 꽃 구경하시고 힐링하세요.